SNS만 열면 내 친구들은 왜 그렇게 잘 사는 것 같고, 그리고 그 남편들은 왜 그렇게 다 따뜻하고 친절한 사람인지, 자, 이런 것을 보고 또 어떤 사람들의 삶을 보면 왜 이렇게 여유롭게 살고 있고 자유롭게 살고 있는지, 이런 걸 보는 순간 하나 알아차리셔야 되는 거는 진짜 내가 너무 상처받고 있다라는 걸 아셔야 돼요. 그 비교 속에서 누가 상처받냐, 내가 상처받고 있구나. 그 비교로 누가 상처받고 있냐, 내가 상처받고 있구나, 내가 아파하고 있구나, 이걸 아셔야 됩니다. 그래서 먼저 해야 될 건 뭐냐면 내가 외부로 향해 있고 비교하고 있는 대상들의 눈이 쩍 붙어 있는 걸 좀 멈추시고 나 자신에게 시선을 돌리세요. 우리는 상처 입은 상태인 거예요. 비교한다라는 건 이미 상처 입은 거예요. 그럼 상처 입은 상태에서부터 극복하는 건 뭐냐면 치유를 먼저 해야 되는 거죠. 외부에 있는 시선을 가져간 순간 나는 상처 입은 것입니다. 그래서 멈추시고요. 나 자신한테 집중하시는 거예요. 그때 우리는 무엇을 얻을 수 있냐면 상처를 회복하고 극복하는 마음들을 가질 수가 있어요. 그렇게 치유가 된 다음에 내가 나의 길을 가는 거야. 넌 너고 난 나야. 이런 길을 갈 수가 있는 거거든요. 나한테 집중하세요. 이미 상처 입어버린 거거든요. 비교당한 나가 있어요. 비교당한 나 별거 아닌 것처럼 표현하잖아요. 아니요. 비교당해서 얼마나 상처 입어 있고 작아져 있고 위축되어 있어요. 그 상처 입은 나를 우선 회복시켜주고 치유하는 과정을 먼저 하셔야 돼요. 그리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냐? 난 나야. 나의 길을 간다. 그리고 묵묵하게 다시 한번 내 길을 가보시면 돼요. 할 수 있으세요. 비교 속에 빠져서 스스로를 상처 주셨어요? 어제까지요? 1분 전까지 그러셨어요. 그럴 수 있어요. 괜찮아요. 지금 다시 한번 나를 치유하세요. 그리고 나서 다시 출발하시면 됩니다. 나의 길을 가는 거, 나의 길을 걸어가세요. 응원할게요. 화이팅!